안녕하세요. 오 분 말씀입니다. 오늘은 싸움의 현장 어딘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이든지 본질 붙드는 게 관건입니다. 그것은 문제 해결에 있어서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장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말렉과 르비딤에서 전쟁을 치릅니다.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팔을 들고 여호수아는 산 아래서 적과 치열하게 싸웁니다. 싸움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모세가 팔을 든 산 꼭대기입니다. 기도로 말미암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산천 초목이 말라 헐떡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서 올라가 기도했습니다. 사와는 바다 위로 사람 손만한 작은 구름을 바라봅니다. 싸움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얼굴을 다리 사이에 끼우고 기도하는 산꼭대기에 있는 것이지요. 복음 전거하다가 야고보 순교당하고 베드로 투옥되었습니다. 고난과 환난이 엄습했습니다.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베드로는 쇠사슬에 매여서 잠을 잤습니다. 싸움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에 갇힌 복음이 땅끝까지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고넬료의 임한 명령과 순종입니까? 아니면 몇 차례 환상을 보고도 유대주의에 빠져서 꽉 막힌 베드로의 영성입니까? 복음 전파를 막는 사단의 궤계와 싸우는 현장은 과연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말씀 붙들고 순종한 고넬료인 것입니다. 수많은 고아의 하루 식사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한 조지 뮬러의 기도 손 탓에 아이들은 늘 배불리 먹고 굶지 않았습니다. 싸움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그들을 먹이려 백방으로 분주한 걸음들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한 그 자리인 것입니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말씀만 하시면 낫겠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기적을 이끌어내었습니다. 병과 싸우는 싸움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환자가 누운 자리입니까? 아니면 여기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자리입니까? 당연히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자리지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 귀신 들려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개 취급을 받고도 은혜 끝끝내 은혜를 누렸지요. 딸이 귀신에게서 해방되는 싸움의 현장이 어디였습니까? 천지사방 미친 듯 헤매고 다니는 딸이 있는 현장이 아니라 주님께 몸일감에도 은혜의 자리에 뜨지 않고 은혜에 붙든 이곳이 바로 현장, 여기시 바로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기적의 자리인 것입니다. 평양 대부흥은 길거리 전도가 아니었습니다. 강단의 길선주 목사님의 친구의 돈을 훔쳤다는 참회의 기도 자리였습니다. 낙동강 전선 위기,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의 전과가 맥아더의 지략입니까? 아닙니다. 조국의 운명이 풍전등화임을 붙들고 저 해운대 백사장에 엎드린 하나님의 종들의 기도 자리였습니다. 십구 세기 말 시작된 미국과 전 세계, 특히 아시아 조선의 부흥은 유럽의 건초더미의 일곱 명의 청년 기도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남북전쟁의 승리는 총포가 난무한 전쟁터가 아니라 링컨의 집무실 한켠에 있었던 바로 기도 공간이었습니다. 이 모두 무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실제 현장, 싸움의 현장은 믿음이 고백되어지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느냐라는 말 말입니다. 여러분, 엉뚱한 것 붙들지 말고 본질, 핵심 붙드는 삶으로 하나님 영광되는 삶을 잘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승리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